네, 안녕하세요. BunnyHani라고 하는 닉을 쓰고 있는 흔한 퍼붕이입니다. 어, 사실은 영상 자체는 벌써 전에 찍어서 올렸었습니다만 그 올리고 나서 알고리즘이 떠서 보니까 해외 유튜버분 중에 산산조각으로 저랑 좀 비슷하게 플레이하신 분이 이미 계시더라고요. 물론 이제 그분이랑은 세팅도 많이 다르긴 합니다만 그냥 올리자니 제 입장에선 따라하는 수준밖에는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음, 부족하지만 설명을 좀 곁들여서 영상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뭐 혹시라도 보시는 분들 계시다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번에 새로 나오게 된 코어 확장이란 신규 시스템 덕분에 버니가 무한공중기동을 활용해서 요격전 성능이 많이 괜찮아졌단 말이죠. 근데 그 무한공중기동이라곤 하지만 내려올 때나 다시 사용하기 전에는 약간의 텀이 발생하게 되는데 그 사이에 잠깐 사용하기 괜찮은 총을 음, 좀 고민해 보다가 창고를 뒤적여 보면서 이 망모를 발견하게 됐는데, 예전에 잠깐 쓰다가 방치하고 있었지만 이 망모라고 하면 근거리와 원거리를 오가는 샷건 타입의 총기인데 근거리로서의 성능은 좀 많이 안 좋고요. 집행자나 산산조각에 비하면 어, 그나마 이제 원거리여서 좀 유의미하다고 할 수 있는데 그것도 이제 히트 판정이 좀 안 좋아서 제대로 써먹기가 상당히 어려운 그런 총입니다. 그래서 이거 쓰시는 분이 거의 없죠. 생긴 거는 제법 괜찮게 생겼지만 이제 뭐 그런 비운의 총이지만 이번에 제가 사용할 목적에는 부합하니까 저는 일단 이 녀석을 채용해서 실험을 해보려고 했고, 그리고 이 총의 가장 큰 장점으로는 이 역배열 중에 보시면 집중 탄환 강화 효과라는 게 있는데 이 모든 속성 저항 감소 디버프가 스킬에도 마찬가지로 적용이 돼서 공격 횟수가 많은 총으로는 이걸 금방 쌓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 있고 없고가 꽤 체감이 되는 편이라 이걸 디파일러 상대로 단 한 번에 풀 스택을 쌓을 수가 있는 망모를 저는 좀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걸 또 이제 원거리에서 안정적으로 쌓을 수가 있으니까요. 그게 좀 큰 장점이죠. 집행자나 산산조각이나 왕수창 같은 무기도 가능하긴 합니다만 아무래도 이제 공중기동 사용하면서 계속 쓰기에는 좀 까다롭겠죠. 그리고 이건 망모 촉매작한 모듈 세팅입니다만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는 치명타 모듈을 못 씁니다. 정확히는 효율이 안 나와서 안 쓰는 건데, 그렇다고 뭐 다른 거 쓴다고 데미지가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라서 풀촉은 솔직히 굳이 하실 필요가 없고, 이 디버프를 붙이는 게 핵심이기 때문에 이 장탄 정도만 넣어서 쓰셔도 저는 충분하다고 봅니다. 굳이 풀촉 해봤자 아까도 말했다시피 히트 판정이 좀 좋지가 않아서 그 딜기대 값이 안정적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추천은 안 하고요. 그리고 이제 음, 캐릭터 모듈 세팅인데 뭐 딱히 특별할 건 없습니다만 굳이 꼽자면 이 기술 지속인데, 이 기술 지속을 버니로 뭐하러 쓰고 있냐 싶으신 분도 계시겠지만, 물론 버니는 쿨 지속을 딱딱 맞게 사용하는 게 일반적으로 가장 효율적이긴 합니다만, 요격전이라는 특성상 정신력 수급이 굉장히 어렵기도 하고, 그 정신력 수급이 어려운데 반해서 전기력은 자주 사용하게 되니까요. 쿨 지속을 딱딱 맞춰 사용하면 아무래도 딜 로스가 자주 발생하게 됩니다. 그걸 이제 정신력 관련 모듈로 충당하게 되는데, 저는 이제 그 정신력 모듈 쓰는 것보다 이 지속 모듈을 사용하는 게 봉춤을 한 번이라도 더 사용할 수가 있고, 전기력 사용도 최소화해서 일단 덜 쓰게 되니까요. 그래서 그 시간 동안 정신력도 충분히 회복이 되고 딜 로스가 거의 발생하지 않아서 일단 만족하며 쓰고 있습니다. 다른 거 쓰실 분은 다른 거 쓰시면 되죠. 어디까지나 이건 취향이고 제 세팅 설명해 드렸을 뿐이니까요.
그리고 역별은 아까 설명해드렸던 집중탄환 강화 효과 관련해서 전기 집중탄환 찍어주고요. grappling 관련 역별이랑 망모 관련 역별 이렇게 사용을 했었습니다. 이거는 총기의 쿨감이 충분하신 분들이면 굳이 쓰실 필요가 없고, 이 망모 관련 역별도 데미지 상승이 미미한 수준이라 정말 조금이라도 더 올리고 싶다 이런 거 아닌 이상 이 감각세포 개화랑 선택적 신경자극 이 두 개로 체력이랑 정신력을 좀 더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게 더 플레이하기 편하긴 합니다. 네, 그리고 외장은 당연히 학살자 사용했습니다. 반응로는 거신전기인데 거신전기보다 거신특이가 당연히 더 셉니다. 엄청 큰 차이는 아니지만요. 제가 가지고 있는 게 거신전기밖에 없어서 저는 이걸로 플레이했습니다만 거신특이 있으신 분은 그걸로 하시는 게 당연히 더 좋겠죠. 음, 제 세팅은 여기까지 이제 설명해드리고, 짧게 한다는 게 상당히 어렵네요. 마이크 쓰면서 하려니까 그리면 좀 더 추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실제 플레이 영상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뛰시죠. 이런.